근데 이런 이야기는 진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이야기지. 경제를 공부하지 않은 나도 이 사람의 논리에는 반박을 할 수 있는 게, 작년에 이재명 지사가 그 케이비에스에 출연해가지고 부동산 해법을 얘기를 했네. 불로소득을 환수하면 투기 문제를 해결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지금 뭐 유력한 대통령 후보이기도 하지만 이 이재명 지사가 대통령이 되면 어떤 미래가 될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고. 부동산에 대해서는 이재명 지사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했지만 당선이 된다면 즉각적으로 부동산에는 대개혁을 하겠고, 그 다음에 국가 주도로 경제 부흥책을 일으키겠다. 뭐 부동산 불로소득 공화국의 오명을 벗겠다. 불법 개발 이익은 전액 환수하겠다. 맞아. 불법 개발 이익은 환수해야지. 그런데 적법한 개발 이익까지도 환수하겠다는 게 과연 옳은 것이냐. 대선 검증대에 오른 이재명표 기본 시리즈 이백오십이조, 재원은 부동산 과세로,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 이재명표 기본 시리즈를 보자고. 기본 시리즈에는 기본소득, 기본주택, 기본금융 이런 것들이 있어. 기본소득, 일단 돈을 사람들에게 일괄적으로 뿌리겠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기본주택, 주택을 일괄적으로 사람들한테 일괄적으로 뿌리겠다라는 거야. 기본금융, 누구에게나 저렴하게 대출을 해주겠다. 자, 이런 계획들을 이야기했던 이재명 지사가 민주당 대선 후보로 선출이 되었어. 그래서 자기는 이제 어쨌든 당선 즉시 부동산 대개혁을 시작하겠다고 얘기를 했어. 강력한 부동산 정책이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가져오게 되는 이유를 좀 설명을 해줘 볼게. 세금의 기본은 이익이 있는 곳에 부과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저렴한 가격에 샀던 부동산을 조금 더 비싸게 팔았다라면 그 시세 차익에 대한 양도세를 내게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이익이 실현됐을 때 내는 세금이기 때문에 세율에 대한 문제는 논란은 있지만 어쨌거나 이익이 있을 때 낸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당하다고 볼 수도 있어. 그런데 이것만으로 끝이 아니라 지금은 보유만으로도 세금을 부과한다라는 거지. 그게 재산세와 종부세야. 이 재산세와 종부세는 양도 차익에 감안이 되지 않아. 그래서 재산세나 종부세가 과도할 경우에는 심지어는 나중에 양도했을 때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런데 저렇게 강력한 세금 정책은 영원하지는 않다라는 거지. 시대에 따라서 우리가 주택시장이 너무나 침체되고 한다라면 언제고 또 없어질 수도 있는 세금 제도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강력한 제재가 있을 때는 버틸 수 있는 사람과 버틸 수 없는 사람으로 나누어지겠지.
다주택자는 주택 가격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아. 무엇에 더 민감하냐? 전세나 월세 가격에 더 민감해. 아무리 보유세가 많고 해도 그 보유세를 견뎌낼 이상의 금액이 나한테 계속 들어오면 다주택자들도 계속해서 버텨낼 거야. 근데 만약에 그 보유세를 견뎌낼 수 없는 다주택자들은 집을 내놓겠지. 다주택자가 집을 판다라는 이야기는 기존에 전세를 놓고 있던 집을 매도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 그 이야기는 전세 물량이 감소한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어. 전세가 없어지는 대신 새로 구입하는 사람도 매매하는 사람도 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절대적으로 매도를 하고자 하는 사람보다 매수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지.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보다 매도하는 사람들이 많을 때 가격이 하락하는 거지, 매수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면 하락하지 않겠지. 근데 매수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더 많다라는 걸 알 수 있지? 우리는 지금 분양 같은 걸 냈을 때 청약 경쟁률 그걸 보면 알 수 있어. 지금 최소 몇십 대 일부터 막 몇백 대 일, 몇천 대 일까지도 아직 주택을 구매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많이 대기하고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버틸 수 없는 다주택자들은 매도를 하게 되고, 그 와중에 계속해서 버티는 다주택자들은 더 희소해지겠지. 그러면 주택은 가격이 더 상승하게 된다라는 거야. 그런데다가 지금 임차인을 보호하겠다고 하는 우리 수많은 법들이 생겨나고 있어. 그 임차인을 보호하는 법들은 대부분 보면 기존 임차인을 보호하는 법들이야. 그러면 기존 임차인이 보호된다라는 의미는 바꿔서 얘기하면 신규 임차인들은 갈 곳이 더 없어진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뭐 신도시를 만든다, 어? 뭐 이렇게 해서 뭐 삼 기 신도시니 해서 계속해서 주택을 만들 수 있는 공간들을 늘리고는 있지만, 아무리 그래도 서울로 진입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지. 그리고 절대적인 주택수가 부족한 현실이야. 자, 임차, 임차인들의 전세나 월세 압박은 다시 매수를 하고자 하는 매수 세력으로 변하게 돼 있어. 그래서 이 사람들은 또 다시 청약을 하게 되고 매수 대기자가 되고, 그래서 다시 경쟁이 또 높아지는 거지. 이런 와중에 그 이재명 캠프에 정책조정단장으로 합류한 최배근이라는 사람이 있어. 자, 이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보자고. 한은이 돈을 마구 찍어서 물가가 백 배 증가했다고 하면 돈 백억 원을 가진 사람은 돈의 실질 가치가 일억 원으로 줄지만 돈이 없는 사람은 피해가 없다. 외형적으로는 맞는 말 같지? 그래서 한은은 물가 안정에만 신경 쓰지 말고 돈 없는 사람에게 돈을 확보하게끔 돈을 막 찍어내라라는 얘기를 한 사람이야.
근데 이런 이야기는 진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이야기지. 경제를 공부하지 않은 나도 이 사람의 논리에는 반박을 할 수 있는 게, 진짜 부자들은 현금보다는 또 다른 자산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러면 그 현금의 하락 가치보다 그 자산은 더 큰 상승을 가져오게 되고, 이런 것은 하이퍼 인플레이션 상황으로 변해간다라는 거야. 그러면 진짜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는 더 극심한 양극화가 벌어진다는 거지. 예전에 독일 이야기, 그 독일에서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벌어진 일, 이런 이야기를 들어봤는지 모르겠어. 독일에서의 하이퍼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얘기해보자면은 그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전쟁에 패한 독일이 천문학적인 전쟁 배상금을 승전국들에게 물어줘야 되는 상황이 왔어. 독일이 이제 생각해낸 게 수출 경쟁력을 늘리기 위해서 경제를 살린다는 목적으로 마르크화를 막 찍어냈단 말이야. 근데 그때 전쟁 배상금이 그 마르크화로 갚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파운드나 달러로 갚아야 했었다는 거야. 그래서 마르크화를 무작정 찍어내는 정책으로는 돈의 가치만 떨어뜨렸어. 얼마만큼 떨어졌냐면은 일 달러의 가치가 천구백십구 년 사월에는 십이 마르크에 불과하던 게 천구백이십삼 년 십이월에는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사조 이천억 마르크까지 그렇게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됐다는 거지. 자, 이래서 이때 독일에서 안정된 예금과 고정수익을 가지고 있던 독일의 중산층은 몰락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 대신에 기업들은 그때 당시로 막 이제 인플레이션을 막 일으키면서 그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많은 부채를 가지고 기업을 운영을 했어. 그러다 보니까 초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 빚이 탕감되는 효과를 가져왔던 거야. 그래서 이런 기업들에서 일을 하던 그 근로자들에게는 물가 인상률만큼은 임금을 다 올려서 지급을 했어. 그래서 일반 시민들 같은 경우에는 임금이 유일하게 가치를 보존할 수 있는 수단으로 전락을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노동자로 계속 전환이 되고, 기업은 그 많은 수익을 가지고, 또 국가는 그로 인해서 세금을 또 많이 걷어들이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기업과 국가만 상대적으로 부유해지고 국민들은 계속해서 가난해진 거지. 이렇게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세금을 버티는 사람은 승자가 되고, 세금에 무릎 꿇는 사람 또는 자산을 가지지 않은 사람은 패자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재명 지사의 저런 정책들이나 그런 것들이 대통령이 되게 된다면 더욱더 자산의 가치는 올라가게 될 것이고, 우리는 그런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현금보다 더 많은 자산을 보유해야지만 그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세금을 버티는 사람은 승자, 세금에 무릎 꿇는 사람 또는 자산을 가지지 않는 사람은 패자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이재명 지사가 대통령이 된다라는 상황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대비를 하고 더 많은 자산을 보유함으로써 내 자신을 지켜내야만 해.